평안하셨습니까? 송재호입니다. 일본 대지진 피해가 컸던 이와테현의 한 출판사 창고에서 성경책 삼천 권이 발견됐다고 합니다. 마을 전체가 수마에 휩쓸린 이곳에서 읽을 수 있을 만큼 상태가 좋은 성경책이 발견된 것은 한마디로 기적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일본에서는 쓰나미를 견딘 성경으로 얘기해야 되면서 세간의 주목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참으로 놀라운 일이지 않습니까? 모든 희망이 휩쓸려 나가고 한순간에 꿈이 날아가 버릴지라도 그때마다 하나님은 피할 길을 내주시고 기적을 보여주십니다. 여러분, 용기를 잃지 마십시오. 포기하지 마십시오. 계속 삶을 살아가십시오. 언제나 구름이 걷힌 후에는 밝은 태양이 떠오르기 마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오늘 보실 말씀은 사도행전 십팔 장 십팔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바울은 더 여러 날 머물다가 형제들과 작별하고 배 타고 수리아로 떠나갈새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도 함께 하더라. 바울이 일찍이 서원이 있었으므로 겐그레아에서 머리를 깎았더라. 에베소에 와서 그들을 거기 머물게 하고 자기는 회당에 들어가서 유대인들과 변론하니 여러 사람이 더 오래 있기를 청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작별하여 이르되 만일 하나님의 뜻이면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하고 배를 타고 에베소를 떠나 가이사랴에 상륙하여 올라가 교회에 안부를 물은 후에 안디옥으로 내려가서 얼마 있다가 떠나 갈라디아와 브루기아 땅을 차례로 다니며 모든 제자를 굳건하게 하니라.
바울은 고린도 외항인 겐그리아에서 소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나실인 소원을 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나실인 소원을 하게 되면 삼십 일간 고기와 포도주를 먹지 않고 머리를 깎지 않습니다.
그러다 삼십 일이 지나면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가서 머리를 깎아 예물과 함께 하나님 제단 앞에 드립니다. 바울이 이같이 나실인 서원을 한 것은 아마 고린도에서 일 년 육 개월 동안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보호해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에 대한 감사였던 것 같습니다. 바울은 이 같은 서원을 통해서 그의 믿음과 헌신을 새롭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감사와 서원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헌신을 새롭게 하고 있으신가요? 그 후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에베소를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곳의 회당에서는 이전의 도시들과는 다른 긍정적인 반응이 있었고 사람들은 바울이 그들과 함께 더 오래 있기를 간청하고 나섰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 같은 요청에도 불구하고 만일 하나님의 뜻이면 너희에게 돌아오리라는 약속만 남긴 채 그곳을 떠났습니다. 이 차 전도여행을 시작할 때 바로 이곳 에베소 지역으로 오기 위해 무척 애를 쓰다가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마게도냐로 옮긴 경험이 있던 바울은 이제 자신의 걸음에 대해 철저히 하나님의 뜻을 먼저 앞세우는 사람이 되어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의 동역자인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를 이곳에 머무르게 했습니다. 그래야 이들 부부는 바울이 에베소에 다시 돌아와 사역을 마칠 때까지 사, 오 년을 그곳에 머물면서 에베소 성도들을 세우는 평신도 선교사의 역할을 훌륭히 감당해내게 됐습니다. 한편 삼 년에 걸친 바울의 이 차 전도여행은 가이사랴 항을 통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 모 교회를 방문하고 서원을 해제한 후 안디옥으로 되돌아오는 것으로 마치게 됩니다. 그리고 이십삼 절부터는 삼 차 전도여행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봅시다. 인생의 선택과 결정의 순간마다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을 먼저 앞세우고 있습니까? 어느 때라도 자신의 경험과 판단보다 하나님의 뜻이 우선순위가 돼야 할 것입니다. 은혜와 자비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새롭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바울은 자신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렸고 그 모든 삶을 하나님 중심으로 살았습니다. 오늘 우리 모습은 어떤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도 세상 것을 좋아하고 따를 때가 많았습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바른 신앙, 바른 가치관을 가진 성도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하나님의 뜻이 어긋난다면 거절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고, 만약 하나님의 뜻이라면 무엇이든지 용감히 취할 수 있는 담대함 또한 허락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다짐하는 저와 성도들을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북한 김정일 국방위원장은 올해 오월 다시 중국을 방문했습니다. 압록강 하구에 있는 황금평과 나진, 선봉특구 등 북중 접경 지역에서의 경제협력 강화 방안을 논의하기 위해서입니다. 작년 천안함과 연평도 사건으로 인해서 남북교역이 사실상 중단된 상태고 미국이 경제 제재를 가하고 있어서 북한은 중국의 도움을 유일한 숨통으로 여길 수밖에 없습니다. 또 지난해 식량 생산량이 사백만 톤 정도에 불과해서 백오십만 톤 이상의 순수 부족량을 채워야 하는데 이것조차 기댈 데가 중국밖에 없는 실정입니다. 북한이 중국에 더 이상 의존하지 않고 절대자이신 하나님께 의지해 남한과의 관계 개선에 나설 수 있게 되길 기도합시다.
자동차 계기판에 빨간불이 들어오면 연료가 떨어졌다는 표시입니다. 거기서 조금이라도 게으름을 피면 차는 덜커덕 멈춰버리고 맙니다. 우리 영혼에도 빨간불이 들어올 때가 있습니다. 자꾸만 화가 나고 무엇을 해도 기쁨이 없을 때, 삶의 목적이 무엇인지 가물가물할 때, 이런 때가 바로 넉넉한 사랑과 위로가 있는 하나님의 주유소에 가야 할 때가 아닐까요? 행복한 주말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평안과 쉼을 누리시길 바라면서 송교의 큐티 동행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프로그램에는 지티엠에서 큐티 교재 지티를, 책으로 만나는 성지 순례 답사기 바이블 루트를, 리브가에서 마늘 참치를, 수아영에서 기초 화장품을 협찬해 주셨습니다.